정여립은 조선 중기의 문신으로 체제 비판적 사상가이다. 니체의 말처럼 너무 먼저 온 것인지도 모르겠다. 정여립은 시대를 앞선 주장으로 논란을 일으켰다. 천하공물론, 즉 천하는 곡물이니 어찌 주인이 따로 있으리오라는 말을 했다는 사실이 발각되어 반체제적인 인사로 낙인 찍혔다. 어쩌면 우리 역사에서 가장 먼저 공화정과 평등을 설파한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다. 당시의 평가도 정여립은 넓게 보고 잘 기억했으며 논의가 격렬하여 마치 거센 바람이 부는 듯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더러운
정여립은 서인과 동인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자유인이었고 이이와도 대립하였다. 정여립은 이이가 성리학의 틀에 얽매여 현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였다. 정여립은 혁명가이자 정치적 야망가로 평가받고 있다. 대동계를 조직해 조선 사회의 개혁을 꿈꾸었지만 역모죄로 몰려 죽음을 맞이했다. 현대에는 서인이 동인을 말살하기 위한 조작설이 학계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